이제 11만 이벤트 진행해 볼 건데요. 똑같이 네 50분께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드릴 건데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역시나 50분께 문화상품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를 녹음을 해서 한 달 소영이한테 보내볼까? 약간 울면서, 예, 자, 이번에는 여친한테 차인 척, 네, 노래 부르며 울기 몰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를까? 너무 힘들었잖아. <laughs> 아, 약간 처음부터 아예 내 목소리를 알기 때문에 흐느끼면서 진짜 힘들게. 너무 힘들었잖아. 우리가 고 하자 이별뿐인 건데 그래 잘 지낸다고 전화 들었어. 가끔 벌써 참 좋은 사람 잘 지내고 있어. 굳이 잘했어부터 한번 해보자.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아, 이거 좋다. 야, 진짜 우는 것 같아. 야, 누가 봐도 뽀현욱이라고? 야, 아니야. 야, 그러면은 아는 사람한테 보내면 되지. 아니, 뭐, 걸리면 어쩔 수 없고, 한번 일단은 먼저 일단 1차로 가보는 거지. 오늘 헤어져서, 울면서 오늘 헤어져서 불렀어요.
오늘 헤어졌다는데? 야, 오늘 헤어지셨대.
잘했어.
<laughs> 표정. 억지로 참. <laughs> 웃음 참는 거. <laughs> 표정. 아, 무슨, 어떻게 안 웃지, 이걸?
이거 누구예요? 아니야, 이거는 누구야? 솔직히 말해. 이거 현웅님이지? 아니, 나 아니면 어떡해? 아니, 근데 진짜 오늘 헤어지셨는데 만약에 현웅님 아니야? 솔직히 말해, 이거 누구야?
자, 어쩔 수 없지.
누구야? 어?
죄송해요. 내 아이돌 들어.
죄송해요.
울어봤어요.
아니, 근데, 이거는 현웅님 음색이 너무 티가 났잖아요.
아, 그랬죠?
이걸로 다른 방 가시는 거예요? 이걸로 다른 방 가지 마세요. 안 낚일 것 같아요, 아무도. 미안합니다.
오케이.
이걸로 다른 방 가지 마세요.
고마워요.
알겠죠?
한번 해봤어요.
아시겠죠? 이걸로 다른 방 가지 마세요. 아시겠죠?